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토요 예배 설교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제가 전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주님께 드릴 가장 귀한 성탄절 선물입니다. 목감기가 와서 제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 양해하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의 초청으로 야곱의 70명 가족이 이주하고 난 후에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요셉을 모르는 새 왕조가 들어섰습니다. 애굽 왕 바로는 번성해가는 히브리인들이 걱정되었습니다. 자기들보다 더 인구가 많아져서 적들과 한편이 되면 그래서 자기들을 공격할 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런 걱정 때문에 한 가지 좋은 지혜라고 생각되는 계책을 냈는데 그것은 굉장히 힘든 강제 노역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강제 노역을 하면 자기를 위해서 건설도 해서 좋은 건축물도 짓고 힘드니까 부부들이 힘들어서 그냥 집에 들어가서 쓰러져 자고 그러면은 자연히 산아 제한이 될 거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 것이었죠. 그러나 바로의 기대와는 달리 그들은 더욱더 번성을 합니다. 그러자 바로는 산파들에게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을 죽이라는 끔찍한 명령을 내립니다.
엎어놓아서 질식사시키라는 그런 내용이었죠. 산파들 중에 십브라와 부아라는 산파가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했는데 자신들이 도착하기 전에 아이가 이미 출산되었다고 말하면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산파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습니다. 왕은 이제 애굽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히브리인의 아들이 출생하면 나일강에 던지라. 처음에는 애굽 왕은 간접적으로, 그리고 다음에는 직접적이지만 은밀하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직접적이고 노골적으로 그들을 박해하는 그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씨로 오실, 그 씨로 오실 그리스도가 오심을 막으려고 발버둥치는 사탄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죄가 인간을 파멸시키는 과정과 너무 흡사합니다. 처음에는 은밀하게, 두 번째는 직접적이지만 처음에는 간접적으로 아주 교묘하게, 두 번째는 직접적이지만 아주 은밀하게, 마지막에는 직접적이고 노골적으로 우리에게 도전해오는 죄의 모습과 흡사합니다. 아무튼 이제 많은 히브리인들은 자녀를 가질 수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태어나면 강물에 던져 죽이라는 절대 군주의 명령을 알고도 출산을 결심하기가 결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러한 때에 레위지파의 어느 부부가 아들을 낳았습니다. 이들은 상황에 압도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한 노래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이 노래는 아이의 엄마가 가장 사랑하는 아이를 떠나보내는 인간적 슬픔과 동시에 하나님께 아이를 맡기는 믿음의 마음을 묘사하는 서정적인 가사를 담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본문을 비슷하게 묘사했지만 사실은 아이의 엄마가 믿음으로 작은 방주를 만들어 100일쯤 된 아이를 그 안에 눕히고 강가에 인적이 드문 갈대숲 사이에 강물 위에 두었습니다. 노랫말에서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감성에 호소하였지만 핵심은 잘 짚었습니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자녀라는 말을 진짜 부모들은 압니다. 그 말이 갖는 의미와 느낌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아이를 위해 대신 죽을 수 있어라는 말은 진심입니다. 아이가 심하게 아프거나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 주님 차라리 나를 아프게 해주세요. 차라리 내 목숨을 가져가세요라고 드리는 기도는 진심입니다. 그런데도 이 엄마는 그런 아이를 운명의 강물에 띄워놓습니다. 아들 장가 보내놓고 며느리 등살에 마지못해 내려놓는 상황이 아닙니다. 엄마와 눈 맞추며 방긋 웃기도 하는 겨우 석 달 된 아이입니다. 이 엄마는 시대의 거센 풍랑 앞에서 이 아이를 지킬 수 없었습니다. 아들이 자신이 지켜낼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엄마는 믿음으로 아이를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작은 방주를 만들어서 강가 갈대숲에 놓아두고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의 때를 기다리며 이 아이가 노아처럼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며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상황은 절망적이고 아이를 살릴 가능성은 1%도 없지만 엄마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내 노력, 내 모든 노력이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음을 알고도 그 길을 최선을 다해 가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아이 엄마는 세 달 동안 아름다운 아이를 기르면서 아이가 아니라 아이를 주시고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선함을 보았습니다. 세상이 모두 멸망할 때 방주를 통해 노아의 가족을 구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습니다. 다만 모성애 때문에 아이가 예뻐서만이 아니라 믿음으로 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것을 이렇게 증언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우리는 본문에서 믿음으로 아이를 하나님께 맡기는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본문에서 환경과 상황을 만드시고 바로의 딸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에 목숨을 주고라도 지키고 싶은 아이를 강물에 놓아야만 하는, 던져 놓아야만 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한 레위인 엄마가 세 달 동안 숨겨 키우던 자기 잘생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담아 강가 갈대 사이에 놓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상자는 방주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나오는 상자는 히브리어로 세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아르가즈, 아론, 테바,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아르가즈는 주로 배낭이나 가죽 부대의 그런 것이고요. 아론은 관, 궤, 언약궤 등으로 나무 상자를 가리키는 가장 일반적인 단어입니다. 테바는 방주입니다. 오직 노아의 홍수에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본문에서 이 나무 상자를 테바로 사용한 것은 의도가 있습니다. 이 사건이 노아의 때처럼 하나님의 구원과 관계가 있다는 암시입니다. 아이는 구원받기 위해 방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노아의 방주처럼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굽인에게 입양을 시키는 그런 방법이죠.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왕명으로 금지된 히브리 남자 영아를 입양하는 것은 애굽인에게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엄마는 아이가 버려지고 누군가 그 아이를 발견해서 데려다 키우는 방법에 자기 아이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확률적으로는 사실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애굽인이 혹시 발견한다고 해도 모른 척하거나 강물에 던질 것이 분명합니다. 히브리인 아이를 갖다가 키우면은 처벌받고 자기 생명 위험할 것이 뻔한데 그런 일을 할 애굽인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녀가 믿음으로 만든 상자는 방주였습니다. 아이를 그 안에 눕히고 뚜껑을 닫고 강가 인적이 드문 갈대 숲 사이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누나는 멀리서 이것을 지켜봅니다. 믿음으로 누군가 나타나 데려가 주기를 기다립니다. 그런데 하필 이때 애굽의 공주가 강가에서 목욕하겠다며 궁을 나와서 나일 강가로 옵니다. 인적이 드문 곳에서 시녀들을 강둑 주변을 살펴보게 하고 공주만 물가로 내려갑니다. 공주가 물가 갈대 사이에 떠있는 갈대 방주를 발견합니다. 하녀를 시켜 가져오게 하고 방주를 열어보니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울기 시작합니다. 조용히 있던 아이가 뚜껑을 열자 갑자기 울어댑니다. 아이는 웃어야 했습니다. 그래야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공주가 아이를 불쌍히 여겼습니다. 잘 놀다가도 내 아이도 울다가 잘 놀다가 막 울기 시작하면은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남의 아이는 더더욱 그렇겠죠. 짜증이 날 수도 있는 상황에서 공주의 마음에 불쌍함이 생깁니다. 공주는 아이가 히브리인이라는 것도 알아차렸습니다.
후 문맥으로 보아 공주는 아이가 배고파 운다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시녀에게 불쌍해라, 이 아이가 배고파 우는 게 아닐까? 이렇게 묻고 있는 그런 순간에 숨어있던 아이의 누나가 잽싸게 다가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인 중에서 유모를 데려다가 아이에게 젖먹이게 할까요? 라고 묻습니다. 히브리 본문에는 당신을 위하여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신을 위하여 유모를 데려와서 당신을 위하여 젖먹이게 할까요? 아이의 누나는 이 아이를 공주의 아이라고 단정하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주는 아이의 엄마를 유모로 고용합니다. 가라, 나를 위하여 데려오라라고 그렇게 말하죠. 이 모든 상황의 어느 순간에 아이는 히브리 노예의 아들로 죽을 운명에서 공주의 아들로 왕이 될 수도 있는 신분으로 바뀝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동화나 소설을 빼고 역사상 이런 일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바로는 자신이 죽이려고 했던 히브리인 아이를 자신의 궁에서 자신이 가진 최고의 것으로 양육하게 되었습니다. 바로는 아이를 죽여서 그 씨를 말려서 메시아로 오실 그리스도를 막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바꿔서 바로의 궁에서 바로가 자신의 모든 것을 가지고 그 씨를 가질 후손을 가지도록 그렇게 배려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는 몰랐지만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비로운 주권적 섭리를 놀랍도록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창세기 15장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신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한 아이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시고 아이 엄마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출애굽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 아이가 물에서 건져냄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모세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이끈 지도자이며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은 위대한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였던 모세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서 그 어머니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떠나보냄을 통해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에서 위대한 일은 이런 떠나보냄이 존재했습니다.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를 세운 사무엘도 그 어머니 한나의 믿음의 결단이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무엇보다도 인류 구원의 위대한 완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자기의 가장 사랑하는 독생자를 세상에 떠나보내신 사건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온 우주 역사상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신실한 떠나보냄의 결단이었습니다. 삼위일체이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영원 속에서 완전한 사랑 가운데 하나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성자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서 인간이 되신 일은 모세의 엄마나 한나의 떠나보냄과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 엄마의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인간 예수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모든 인류, 특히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날입니다. 성도는 이 날을 당연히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성도는 성자께서 비천한 인간이 되신 성육신의 사건이 모세의 어머니나 한나가 겪어야 했던 이별의 희생보다 무한대로 큰 희생이 요구되었다는 사실을 동시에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에게 있어 성탄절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날 도시들이 감각적으로 들떠 기뻐하듯이 하나님도 들떠 기뻐하셨을까요? 인간이 되기를 기꺼이 순종하신 성자께서는 기뻐 춤추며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분이 우리가 너무 잘생기고 사랑스러워서 자식 대신 죽는 부모의 심정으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그만큼 사랑스럽지 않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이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습니다. 우리가 죄인일 때, 아직 원수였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은 우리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삼위 하나님 자신의 무한하신 사랑의 성품 때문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원수된 너희를 내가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원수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특별히 성탄절에 성도들이 기뻐할 뿐만 아니라 서로를 돌아보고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는 무엇입니까? 우리도 살아가면서 가장 소중한 것을 떠나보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둘도 없었던 친구, 30년도 넘게 청춘을 바쳤던 직장에서 퇴직하기도 하고 분가해 나가는 자녀들을 보내야 하기도 하고 인생을 동고동락해 해왔던 사랑하는 배우자와의 이별, 심지어는 나의 생명조차도 떠나보내야 할 때가 있죠. 우리에게 잘못이 있든지 또는 그렇지 않든지 간에 아무도 막을 수 없는 밀물처럼 다가오는 시간이라는 운명이, 혹은 환경이라는 거대한 세상의 물결이 우리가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신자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체념하고 앉아서 운명을 기다릴까요? 사방팔방 뛰어다니며 운명을 피해보려고 발버둥을 쳐야 할까요? 본문에서 각자의 처지에 맞는 답을 발견하셨기를 바랍니다. 답을 가지고 있는 삶을 살기 때문에 성도는 행복한 존재입니다. 이 엄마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이 노래의 제목도 요게벳의 노래입니다. 요게벳의 슬픔과 결단이 공감이 되셨다면, 그리고 성부 하나님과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한 희생이 공감이 되신다면, 이 성탄절에 나는 가장 사랑하는 어떤 것을 하나님께 믿음으로 내어놓을 수 있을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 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것도 우상이라는 점을 매우 잘 알고 있지만 우리의 연약함이 그것을 쉽게 내려놓지 못하게 합니다. 혹은 우리가 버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어떤 습관이나 성격이나 말은 없을까요? 저의 과거에 비추어 볼 때 잠을 너무 사랑해서 빈번하게 지각을 한다거나 스포츠나 TV를 너무 좋아해서 예배나 교회 필수적인 모임을 빼먹는다거나 게임, 오락, 드라마 등에 빠져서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을 뒤로 밀어놓는다거나 하는 것들을 바꾸겠다고 결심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존심이나 고집 때문에 평생 절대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하던 어떤 사람이나 사건을 주 예수님 때문에 용서할게요라고 말하고 화해한다면 더없이 귀한 주님께 드릴 귀한 성탄절 선물이 되지 않을까요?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 안 돼, 절대 용서할 수 없어라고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런 것 혹시 있다면 한번 내려놓아 본다면 주님께서 아마 성탄절에 내게 가장 귀한 선물을 주었구나라고 말씀해 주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가지 내려놓기로 결심한 것을 일주일째 실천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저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택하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치르신 삼위 하나님의 희생의 대가를 생각하며 기뻐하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던 어떤 대상, 내가 가장 내려놓기 힘들었던, 고치고 싶었던 어떤 습관을 내려놓는다면 인생에서 가장 뜻깊은 성탄절이 되리라 믿습니다. 복된 성탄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하나님, 3500년 전의 한 사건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성탄을 맞이하는 마음과 태도를 점검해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현재 삶에 적용하여 우리의 삶이 거룩해지도록 변화하게 도와주십시오. 인간이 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